이번 시간에는 이 draw 패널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는데요. 나머지 여기 지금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빼고요. 여기까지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저 draw 패널, 그리기 패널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다 공부를 하시게 된 겁니다. 옆에다 제가 제 첫 번째 제가 강좌를 소개할 때 이것을 다른 명령을 사용하지 말고 이렇게 그릴 수 있도록 습관을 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배우신 여기까지요. 원까지 여러분들이 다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다고 하게 되면은 물론 저 이런 수치 붙이는 거 빼고요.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조건을 달았다고 그랬죠. 보조선을 사용하지 말고. 그리고 현재 이 수정 명령은 아직 공부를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모르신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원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셨는데요. 이제 작업을 이렇게 다 하실 수가 있으니까는 캡처를 하셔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이 부분들은 저 배운 것도 있고요. 여기 이제 spline이라는 거고, spline에서 fit, 라는 게 있었고, 요거는 CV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spline에서 그건 배운 거고요. 이건 지우도록 하고요. 오렌지색 빼고요. 단축키는 DO고요. 클릭. 한 번 쓴 값은 여러분들 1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썼기 때문에 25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도넛의 내부 지름 25 그대로 엔터 치고요. 외부 지름 나오죠. 그래서 50 이렇게 엔터 치고 클릭을 하게 되게 되면 이렇게 바로 그려지죠. 그렇게 되면은 도넛의 아까 중심점은 요게 되고요. 아까 25 줬죠. 또 외부 지름의 중심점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렇게 쓸 때가 있겠죠. 근데 채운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서 휠이라는 명령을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요. 휠이라는 명령을 한번 줄게요. 휠, 엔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켜기와 끄기가 있는데요. 켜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채웠을 때 보게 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끄기 하게 되면 안 보이게 되겠죠. 끄기. 근데 변함이 없습니다. 껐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갱신을 하는 게 regen이라는 명령입니다. Regeneration이 되겠죠. 그래서 엔터를 쳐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제가 불만사항입니다. 그래서 다시 켜보도록 하죠. 그럼 휠, 엔터 하고 on 이렇게 했습니다. 바로 키기로 설정을 했으니까 바로 켜지면 되죠, 이게. 근데 그 AutoCAD가 이렇게 특이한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그 중간중간에 그 컴플레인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옵션이라는 명령에 가보게 되면은요, solid 채우기 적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휠이라는 명령입니다. 지금 휠을 갖다 on으로 해놨죠. 그러면 이게 체크가 되고요. off로 하게 되면 이게 꺼집니다. 근데 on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지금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regen이라는 명령을 줘야 이게 보인다는 얘기죠. 다시요. 휠, 별게 별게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휠 하고 on, off, enter. 그리고 옵션에 가서 이렇게 봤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렇게 꺼져 있죠. 꺼져 있으면은 적용이 돼야죠. 이게 적용이 돼야 되는데 regen이라는 명령을 줘야 된다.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켜놔야 되겠죠. 휠 현재는. 그래서 이것을 제가 먼저 강좌 해놓은 거에 질문을 올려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안 보이느냐. 그래서 regen이라는 명령을, 휠이라는 명령을 주고 regen이라는 명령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굉장한 불만사항에 하나 들어갑니다. 뭐 그렇게 아셔야 되겠죠. 나중에 해체할 때도 뭐 영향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포인트. 포인트라는 것은 요걸 얘기하는 건데요. 이렇게 아크를 이렇게 하나 그릴게요. 그래서 포인트 이것을 어떠한 선분으로 이렇게 나누고자 하는 건데요. 포인트를 했을 때 바로 찍어도 되고요. 그래서 PO라는 명령인데요. 그럼 포인트 사이즈가 현재 포인트의 모드는 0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사이즈는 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게 되면은 조그맣게 보이시겠죠? 선택이 되는데요. 이게 너무 적어서 안 보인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것을 보이게끔 설정하는 명령이 이쪽에 보게 되면 P타입이라고 그랬죠. PTY까지만 치면 나오겠죠. 옛날에는 뭐 DDP 이렇게까지도 돼 있었는데 그냥 포인트니까 포인트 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점의 크기가 현재 5%, 화면의 5%고요. 절대 단위로 크기로 하게 되면은 밀리미터로 보고 있죠. 그래서 5mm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크기는 포인트였을 때는 관계가 없겠죠. 내가 이런 모양으로 보겠다. 그리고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 포인트 크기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포인트를 눈으로 확 보이게끔 하는 게 P 타입이다. 그럼 이걸 한번 나눠 볼게요. 이걸 나눠 보는데 그때 divide라는 명령입니다. 이게 됩니다. 여기 요 명령이 되는데 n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divide div까지만 치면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등분할 객체 클릭, 그리고 세그먼트 수, 포인트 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세그먼트 수를 물어보니까는 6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포인트는 5개가 지키겠죠. 그럼 요 사이사이가 물론 이 호의 일부분뿐이 아니라 어떤 거지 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균등한 거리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것을 스냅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라인하고 Shift 키를 눌러 가지고 노드라고 했죠. 이렇게 노드. 그래서 이 자리를 해올 수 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업무에서는 이걸 쓸 이유가 없습니다. 뭐 이렇다고 아시고요. 나중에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이 포인트가 없어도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실습 도면 가지고 해보도록 하죠. 지우고요. 그래서 divide와 포인트는 뭐 어떻게 보면 한 쌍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asure라고 하는 것은 요건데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 포인트를 갖다가 나눴죠. 이건 지우고요. measure라는 것은 divide를 하는데 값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measure 단축키는 없고요. MEA measure, measure 밑에 있죠. 클릭. 예, 이렇게 해가서 여기 보게 되면 길이 분할 객체 선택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세그먼트의 길이를 지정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는 본인들이 원하는 그 길이 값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서 내가 지금 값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세그먼트의 길이를 갖다가 크기를 얼마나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10 정도 이렇게 해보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10mm씩 되는 건데요. 요 끝에 하고 요 끝에 하고 서로 틀리죠. 그러니까는 기준점을 여길 찍었으면 첫 번째 기준점과 그 다음 점의 포인트가 10mm씩 쭉 되다가 끄트머리는 관계가 없겠죠. 이렇게 해서 수치값을 갖다 줘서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것도 거의 실무에서 쓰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하질 않고요. 바로 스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region이라는 것은 영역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영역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어떤 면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둘레가 이 하나의 객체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근데 라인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렸습니다. 같게 뭐 삐뚤어져도 상관은 없죠. 예, 뭐 이렇게 삐뚤어지게 한번 해보죠. 그럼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게 하나 다 떨어져 있죠. 이렇게 지워지면 이게 하나씩 다 떨어지는데요. 여기에 붙어있는 선을 갖다가 poly선이라고 합니다. 이게 poly선으로 결국은 만들 것이냐, 이걸 얘기하는 건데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 서로 이렇게 교차라고 해야 되겠죠. 교차가 될 때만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region이라는 명령을 주게 되게 되면은 reg까지 지금 나오죠. 그래서 엔터 하고 객체를 선택하는 겁니다. 객체 선택 이렇게 되어 있죠. 객체를 전체적으로 선택하고 엔터를 치게 되니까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은 없는데 이렇게 해서 갖다 대니까 지금 한꺼번에 선택이 되는 게 있죠. 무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원본이 없어지고 이렇게 하나로 다 이렇게 붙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원본을 삭제하고 새로운 영역으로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객체를 선택하니까 한꺼번에 선택이 되죠. 무브하고 이렇게 한번 옮겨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속성을 컨트롤 1번에서 이렇게 보니까는 지금 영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는 라인이었었겠죠. 한꺼번에 선택했을 때 라인이 4개가 됐겠죠. 다시 undo를 할게요. 그러면은 컨트롤 Y까지 하고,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선이 4개인데 리전이라는 명령을 주게 되면은 엔터 하고 이렇게 클릭을 해 보니까는 영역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면적이 당연히 나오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224고, 그래서 리전이라는 명령을 사용을 하는데 이것은 원본을 갖다가 이렇게 갱신을 시켜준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지금 원하는 게 이렇게 영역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선택을 할 수가 있나요? 이것이 선이었을 경우에 선택을 할 수가 없죠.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바깥으로 벗어나니까요. 그랬을 때 이 현재 요 부분 안에만 내가 영역을 만드는 게 바운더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운더리를 쓰셔야지 항상 내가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BO라는 명령을 쳐가지고 하게 되면은 경계를 작성할 수 있게끔 점 선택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데 내부점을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지금 파랗게 변하죠. 엔터. 그렇게 되면은 여기 객체가 있는데 무브 이렇게 해보죠. 원본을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다시 선택을 해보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영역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또 polyzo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헷갈리죠. 그러니까 영역이나 polyzone이나 그건 마찬가지다. 근데 이건 닫혀져 있는 것을 사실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닫혀져 있으니까는 이것도 하나의 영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것은 성격이 polyzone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BO라는 명령을 줘가지고서 이번엔 이쪽으로 했습니다. 이쪽이요. 그렇게 되면 다시 엔터. 그러면 여기 또 하나 생겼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원본은 그대로 놔두고 영역이 만들어진다. 본래 이름은 polyzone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아까 리전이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게 되면 이건 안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끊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끊으려면 또 앞으로 배우겠지만은 이 수정 명령에서 이 선을 끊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객체를 끊겼을 때 이렇게 객체를 선택하게 되면은 끊겼을 때 이렇게 객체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선들만 선택이 되겠죠. 이렇게요.
또 이렇게 이런 선들만 선택이 되겠죠. 그 내에서 영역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주 예전에 쓰던 건데요. 쓸 필요가 없다. BO라는 boundary라는 명령만 사용하면 됩니다. 다시 닫아놓고요. 이 아이콘에 대한 명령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은 spline의 fit다. 이건 spline의 CV다. 이것은 엑스레이, 요건 그냥 ray, Point, Divide, Measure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방금 배운 region, region을 쓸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는 여기는 안 나왔는데 BO라는 명령을 대신 쓰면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객체 가리기라는 건데요. Wipeout은 간단히 설명만 하고요. 어느 때 사용하면 좋은가는 여기 블록을 공부할 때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죠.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으면은요, 이 객체 사각형 밑에 있는 것을 감추는 겁니다. Wipeout 엔터 치고 지금 poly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Poly선 그냥 디폴트죠. 그래서 poly선을 엔터 클릭, poly선을 지우겠습니까? 그러니까 poly선을 지우고 wipeout이라는 것을 실행하는 건데, 예 하게 되면은 poly선 객체 밑에 있는 것을 안 보이게 하는 겁니다. 가린다는 얘기죠. 물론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보이게 되겠죠. 다시 wipeout, 그냥 또 이렇게 임의대로 내가 가리고자 하는 객체를 poly선으로 그려가지고서 엔터 하게 되면 이렇게 가려지게 되죠. 어느 때 사용하면 좋은 것은 블록에 공부할 때 사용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요것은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나타날 것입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보게 되면은 3D poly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3D에 관한 거니까 그건 생략하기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 helix라는 것도 3D helix 잠깐만 해볼게요. 클릭하고 이건 3D니까는 평면상에서 보이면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Shift 클릭 해가지고서 화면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용수철 같은 거요. 이렇게 해서 그럼 높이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용수철 같은 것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완전한 3D니까는 지금은 설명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도넛이 되겠죠. 금방 배운 이 시간에 마지막에 배울 Revolve Cloud라는 건데요. 단축키는 없고요. REV까지 치면 나타나겠죠. Revolve Cloud 밑에가 되겠죠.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은 클릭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이 구름형 형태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래서 그려지게 되는데 그 방법이 다시 할게요. 이렇게 방법이 보게 되면은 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요 호의 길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객체라는 것은 사각형을 그려 가지고, 그러니까 닫힌 사각형이 그렸을 때 그 객체를 선택하게 되면 바로 이런 모양으로 변하게 되고요. 직사각형으로 그릴 것이냐, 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하게 되면 R 이렇게 해야 되겠죠. R. 예, 이렇게 되면 현재가 직사각형입니다. 다시 엔터, polygon P, 내가 클릭한 대로 엔터, 다시 엔터. 그 다음에 freehand는 F. 여러분들이 그냥 이건 한 번씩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그려서 마치 스케치 하듯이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컨트롤 Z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다시 엔터 해가지고선 스타일, 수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객체라는 것은 디폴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객체를 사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 객체를 revolve, crowd, 그래서 객체 엔터, 그래서 객체를 선택하면 바로 이렇게 변경이 된다는 얘기죠. 예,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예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한번 예를 해보죠. 예, 그렇게 되면 이 방향이 뒤집혔죠. 그 다음에 다시 revolve 이렇게 해가지고선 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요거라고 했죠. 요거. 예, 그리고 객체는 현재 디폴트로 이렇게 객체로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느 때 쓰느냐? 도면을 강조할 때 쓰겠죠. 당연하게요. 그래서 오늘 그리기 패널에서 마지막 시간까지 해서 다 배우게 됐고요. 안 배운 게 있다고 했다면 여기서 해치 이런 거가 되겠죠. 그것들은 제가 여기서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까 2장에서 처음 보여드렸던 도형 연습을 하는 걸 하고 나서 수정 명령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